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코인 비트코인 골드 되겠습니다 자 32,450원 지금 올라 주고 있는데요 자 j p 모호 쪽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자 jpdc 자 43억 달러 차익 실현이 이제 어느 정도 된것 같다 매도 압력이 완화될 것 같다 즉 계속해서 etf 승인 이후부터 미친듯이 꽂던 그 매도 압력이 좀씩 약해진다는 소리 때문에 비트코인도 다시 한번 재반등해 주고 있고 동시에 우리 비트코인 골드 또한 같이 올라와 주고 있는 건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느 라인 까지가 괜찮을지 그리고 과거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비트코인 골드. 자, 제가 최초 말씀드릴 때가 요 때였죠. 요 때. 요 때. 요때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항상 누군가가 무언가를 말할 때 그냥 제가 말하니까 오른다. 이렇게 듣고 그냥 그대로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항상 그 근거를 보세요. 그 사람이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말을 하는지 두루뭉실하게 이러니까 이럴 것이다가 아니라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얘기한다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유튜브에서 투자 근거로서 참조해보면서 공부해 나가시는 거겠죠. 저 같은 경우 비트코인 골드를 말씀드린 이유 거리량입니다. 거리량과 함께 정거점 돌파해 주는 이 지점 이걸 강력한 기준봉으로 봤었고 그렇다면 이밑을 깨진다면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수 있다 역시나 다시 한번 엄청난 돌파와 함께 미친 듯이 올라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4만원까지 돌파해 가지고 4만, 4만 2천원 3천원까지 날라갔었다 라는 거죠 그죠 너무나 확실한 지표예요 항상 어떤 모든 박스권 박스권 재돌파 해준 다음부터 늘림 지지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재돌파해 주는 구간은 이건 너무나 완벽한 차트 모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모양들 반드시 기억해 라는 거죠. 자 비트코인 기본적으로 보시기 전에, 자 비트코인 골드는 뭐랑 같이 움직인다? 비트코인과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비트코인과. 그래서 비트코인 잠깐 보시면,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지금 어, 재반등을 제대로 한번 줬었죠. 자 단기적인 파동, 단기적인 파동을 보시면은. 여기 이 구점을 확 올려친 이후부터, 자, 이 밑에 구간 박스권을 만들었죠. 박스권 만들면서, 자, 계속해서 계속해서 꼬리 만들어주는 모습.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ETF 승인과 함께 확 올라가고 미친 듯한 폭락 쫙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구체적으로 보신다면 아직 하방 추세요. 아직 하방 추세고, 하락 1파, 2파, 3파, 4파, 5파, 5파까지 전부 다 나온 상황에서 지지저항점까지 나왔으니 자연스럽게 반등할 수 밖에 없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러한 라인들 0.5 구간, 자, 피보나치 0 5 9안까지 6천만원까지는 재반등을 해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지만 은 이걸 완벽하게 추세를 돌리기에는 거리량도 조금 부족하거니와 당분간은 이러한 횡보 계속될 수 밖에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러한 횡보 뒤에는 어떤 상승이 있다 다시 어마어마한 폭등이 있을 수 밖에 없다 라는 겁니다 왜자 이더리움, 기본적으로 ETF에 대해서 승인 가능성을, 자, 세이프하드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제 50%를 넘게 해서 보기 시작했어요. 자, 예전에 20%도 안 됐단 말이죠. 그게 되겠냐? 이랬는데, 이제부터 이더리움 ETF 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솔라나 그리고 리플까지 이제 각종 알트 코인들에 대한 ETF 승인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떤 분들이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야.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이지 야, 뭐 알트까지 etf를 해야 되느냐 비트코인이 인정하지만 알트코인은 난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분들이 사실 예전에는 뭐라고 말했냐면요 자 비트코인도 다 쓰레기다 라고 했는데 이제 분위기가 형성되고 각종 기관들 돈이 들어가게 되니까 야 그래 알겠어 비트코인 되겠는데 다른 건 모르겠다 자 이분들의 태도가 나중에 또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자 나는 이더리움하고 솔라나, 큰 종목들은 모르겠지만, 또장르까지 되겠냐. 이런 식으로 좀씩, 좀씩 범위가 넓혀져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미리 한발 빠른 투자, 그리고 여러 가지 악재 속에서 견딜 만한 근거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겠는데요. 다시 한번 비트코인 골드로 돌아와서, 차트 추세 어떻습니까? 지금 위쪽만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떨어진 것 같이 보이지만, 처음에 시작됐던 이 10월 달부터 지금 미친 듯한 폭등상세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저점 갱신해 나가고 있고, 고점 또한 계속해서 갱신해 나가고 있는 아주 이쁜 그림 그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계속해서 발산형으로 나가고 있고, 더군다나 1년 이동 평균선은 아직 저 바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격도 또한 굉장히 벌어진 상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계속 들어오면서 상단 박스권 논다는 것 자체가 매물대를 한번 소화해 주고 나서 다시 한번 날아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우리 비트코인 코드가 무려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80만원까지 올라갔었다. 80만원까지. 지금부터 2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 어마어마한 폭등한 금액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시장의 잠재 가치가 어마어마하고 비트코인과 직접적으로 이름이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투자 시장에서는 같은 것으로 인식돼서 비트코인이 전고점만 돌파한다 하더라도 우리에겐 어마어마한 수익, 20만원이 넘는 수익까지도 달라갈 수 있다. 20만원만 하더라도 10배. 템백어에 템백어 10백어. 그죠 그래서 우리 비트코인 골드를 많은 분들께서 지금 주목해 보고 있는 거고 일본상 모습을 보셔도 너무나 안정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점만 따로 떼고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헤드앤숄더 모양 헤드앤숄더 모양 고점 다 다르고 있어요 다시 한번 여기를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주고 이 라운드 피규어 가격 4만원까지 넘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를 항상 하라고 말씀드리죠 자 공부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자료 전부 싹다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해주시면 되고 자료 등 제가 여러 한지표 혜택 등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매수가, 추가적인 평단가, 그리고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a t m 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돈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 2703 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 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 가지고 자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신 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받아가신 자료를 바탕으로 시황과 재료, 그리고 큰 그림까지 섞어서 같이 대응하셔야 할 텐데요. 실제 대응에는 정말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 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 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설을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해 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개에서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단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주시면 됩니다. 코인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